화장 너무 진한 거 아니에요?
다들 이 정도는 해요.
진해.
사람들 있는 데서 좀 울지 말고 좀.
왜 물고기 다 안 먹어? 제가 왜 상대측 아버지랑 밥을 먹습니까? 제 성격 몰라서 그러세요? 원칙대로 갈게요.
새로운 메시지입니다.
내가 어떤 여자를 알게 됐거든.
여자? 알죠.
이 여자가 밤 10시만 되면 사진을 보내요.
나 죽인다, 여보.
한 40년 지기 친구들하고 뭐 비밀이 뭐가 있어요? 대한민국 최고 성형 전문의.
돈 잘 버는 성형외과 남편이 너무 부러워.
새로운 메시지입니다.
예, 어디세요?
속초경찰서 그 지능수사팀의 강경구 형사라고 하는데요.
보이스피싱이네.
예진이 몰라. 조용히 해.
다리 다시 나왔다. 예쁘지?
그래도 우리 세경이가 더 예쁜데?
준모는 예수 같은 존재였었어.
사랑이 엄청 많았고 12명의 여자는 쫙 거드리고.
난 옛날 여자친구들하고 절대 통화 안 해.
나 자기만 볼 거야.
재영은 또 누구니?
우리 오빠 레스토랑 매니저예요. 생각하는 그런 거 아니에요.
새로운 메시지입니다.
내 거야. 전화 주세요. 급해요. 느낌표가 3개네.
사랑 속에 얼굴 담그고 잠수라는 시야.
신사임당이네. 어?
음악반인가 뭔가 거기 나갈 시간 있으면 애들 책이나 한 번 더 읽어줘.
아유, 여보, 그건.
새로운 메시지입니다.
김솔?
김솔이 누구야?
문학 수업 같이 듣는 친구. 우리 게임 한번 해볼까?
아마 여기도 핸드폰 보자고 하면 못 보여줄 사람 많을걸?
이쁘지, 능력 있지.
사랑하는 사이인지는 어떻게 알아?
그걸 왜 나한테 물어?
정신과 의사들은 그런 거 알지 않나?
새로운 메시지입니다.
왜 이래 당신답지 않게. 아, 별거 아니야.
한 번 접종했다고 평생 가는 거 아니니까 항체 검사 한 번씩 꼭 해주고.
우기 오빠가 제일 섹시하지. 세경 씨는 준모 오빠한테 핸드폰 보여줄 수 있어?
당연하죠.
새로운 메시지입니다.
저는 핸드폰 비밀번호 설정도 안 해놨어요. 봐봐.
아이, 새끼가 죽을라고.
민서 씨는?
나 그냥 가.
가.
어디 가요?
어디가?
운동하러요.
뭐 하는 거야?
뭐야? 스파이더 푸시.
새로운 메시지입니다.
어이구, 누가 사진을 보냈네.
아, 놀래라.
받아봐.